안녕하세요. 도운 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가늘고 처지는 모발에 옆 볼륨을 빵빵하게 살릴 수 있는 레이어드 컷 영상입니다. 일단 길이 먼저 설정을 해줄 겁니다. 아웃라인이 무거운 형태를 원하시는 고객님이어서 아웃라인은 조금 무겁게 레이어드를 내서 볼륨을 살려줄 거예요. 자, 양쪽 길이를 정확하게 길이 설정을 해주시고. 이젠 레이어드 컷을 하기 전에 섹션을 나눠줄 건데, 백 포인트부터 귀 중간선까지 사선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사이드 부분에 커트를 해줄 건데, 이젠 귀 중간 부분에 머리가 가이드가 돼서 45도 정도 각도로 레이어드를 내줄 겁니다. 앞으로 당겨와서 레이어드 컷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머리까지 끌어와서 앞쪽에서 삐져나오는 머리 없이 코너 정리를 해 줍니다. 자, 그리고 빗질을 한 번씩 하면서 안 잘린 모발이 있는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시고 우버 파트의 머리를 앞쪽으로 쭉 당겨 와서 가장 위쪽 부분, 가장 짧은 쪽이 턱선보다 살짝 긴 정도로 길이를 맞춰서 밑에 언더 라인의 레이어드 컷이랑 연결을 해서 커트를 해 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을 해 줍니다. 그리고 오버파트 두 삼각도 90도로 들어서 레이어를 넣어줍니다. 전체적으로 온 베이스로 레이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탑 부분에 90도로 들어서 코너 제거를 해 줍니다. 자, 그리고 앞머리는 사이드 뱅으로 가장 짧은 구간이 입술선에 맞게 기장 설정을 해서 옆에 레이어를 내준 구간이랑 연결을 해서 커트를 해줍니다. 자, 이제 머리를 말리고 드라이를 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I'm not a yo yo on a string that you flip and twist and swing. I'm not gonna lie.